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시각은 4시 20분, 새벽 4시 20분이고요. 원래 일본 앨범을 일본에 가서 살 생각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닌데 HMV에서 9월 4일부터 9월 8일까지 주는 앤톤 한정 포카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laughs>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 너무 예쁜 거예요. 내가 빠글머리를 왜 이리 좋아하지? 여튼 비행기 표를 알아봤더니 11만 원이더라고요? 나쁘지 않잖아요. 왕복 10일이면. 그래서 오늘 후쿠오카에 갈 겁니다. 지금 인천공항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스마트 패스 해가지고 한 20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15분? 근데 제가 일본 처음 가보거든요? 그냥 뭔가 저는 일본에 여행 가고 싶다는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어쨌거나 라이즈 앨범을 사러 처음 일본에 가는데 패스 1일 패스권 사놓고 이심 신청해놨고 괜찮겠죠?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그 무료 셔틀버스 타고 지하철 가야 돼가지고 1번 출구로 가야 돼요. 여기에서 이제 지하철 패스 1일권 받았어요. 이제 진짜 셔틀버스 타러 갈게요. 와, 진짜 덥다. 완전 덥다. 한국이네. 덥다 더워. 아, 여기 줄 서서 타나 보다. 일로 가는 건가 봐. 2번에서 타는 것 같아요. 웨스트 22로 나가라는데 22가 어디? 안 보여. 어렵다. 여기로 가면 되는구만. 여기네, 맞네. 아. 그래가지고 여기 9층 왔거든요, 갑자기. <laughs> 6층 아니고. 그래서 그 에스컬레이터 타고 6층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나 갔는데 앨범 안 깔려 있는 거 아니겠지? 나 진짜 너무 초조하거든요, 지금. <laughs> 제발. 있겠지? 오, 이거 여기다. 바로 앞에 있는 거구나. 가볼게요. 있는 것 같다. 아닌가? <laughs> 좋습니다. 근데 어떻게 사는 건지 모르겠어서 파파고 하면 돌려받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진짜 존나 비상. 앨범이 아직 입고가 안 됐대요. 오후에 들어올 것 같다는데 어떡함? 앨범 안 깔려 있는 거 아니겠지? 난 5시 비행기인데? 오케이? 한 뭐 3시쯤에는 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하는데 단언할 수 없다고 하네요? 지금 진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일단 타워레코드나 한번 가볼까 봐요. 아예 앨범을 안 사고 가는 건 좀 그러니까 타워레코드에는 들어와 있을란가? 미치겠다. 사과도 있었네. 저 원래 크림 많은 빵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맛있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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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맛있어 보여. 지금 뭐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지만 뭐 그냥 이치란 라멘이나 먹으러 가겠습니다. 바람은 근데 왜 이렇게 부니? 이치란 라멘 찾았어요.
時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お預かりいたします。
응. 여러분 이거 뭘 어떻게 따르는 거야? 누르는 거야. 비주얼 미쳤다. 맛있을 것 같아.
はい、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失礼します。少々お待ちくださいませ。失礼いたします。B カー行きます。大丈夫です。黄色 B カーにいただきました。お使いくださいませ。
음.
わかりました。
너무 더워가지고 길거리 탈의쇼했습니다. 찾아놨던 커피숍 가고 있고요. 그냥 이제 뭐 약간 집중이 안 돼요. 이제 집중이 안 돼서 뭐 다른 놀거리를 지금 가야겠다 그런 생각조차 들지 않아요. 여기입니다. 커피. 잔돈이 엄청 많이 남았는데 500엔, 500엔. 얘는 뭐야? 신기 엽전 같이 생겼어. 구멍이 뚫렸어. 왔습니다. 진짜 엘에서 내리자마자 이렇게 있네요. 와, 근데 이거 줄 서 있는지? 진짜 여러분, 진짜 너무 빡쳐서 진짜 타워레코드 결제 일부러 그래서 4장밖에 안 했는데 품절됐대요. 하카타. 그럼 나 어카라고. 나 4장 산 사람 된 거임. 꺼져라 그냥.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ighs> 진짜 후회했어. <laughs> 와, 아니 일단 트위터에 라이즈 교환을 검색을 했거든요. 근데 마침 5분 전에 글이 올라온 거예요. HMV 앤톤 가지고 있는데 원빈이나 성찬 구한다고. 그래서 혹시 타워레코드 원빈도 되냐 했는데 된다는 거야. 만나가지고 내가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그 뭐야 뭐 특전 주는 거 그거 성찬이까지 끼워서 줬거든요. 그랬더니 그 천사 미나상이 이것도 같이 주신 거야. 미카엘 미카엘 이러면서. 이렇게 힘들 일. 진짜 후쿠오카가 나를 억까한다고 생각했다니까? 만신창이 됐어. 출국심사, 후쿠오카 공항 출국심사 지금 진짜 한 6분 컷? 존나 뛰어서 3층까지. 나 진짜 집에 못 갈까 봐 또. 저 이제 집에 갈게요. 일본 이제 안 올게요 그냥. 턱걸이 안 맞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후쿠오카 당일치기 가서 이제 이런저런 우여곡절 끝에 여튼 앨범 6장을 사오고 앤톤 포카 갔는데 성공을 했는데요. 집에 너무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진짜 리얼 씻고 그냥 잤거든요. <laughs> 앨범을 깔 생각조차 하지 않아서 너무 지쳐가지고. 그래서 해보려고요, 앨범깡을. 이거는 그 앨범 사면 주는 <coughs> 뭔지 기억이 잘 안 나, 뭐였는지. 여튼 이것도 포카거든요. 타로랑 소이, 앤토니. 근데 기분이 좋아. 그냥 바로 이렇게 뭔가 사와서 바로바로 볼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옆으로 꺼내는 거고요. 얘 구성은 CD랑 포토북이래요. 귀엽다. <laughs> 난 진짜 럭키 은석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해. 정찬이, 또희, 앵토니. 아, 오! 타로 나왔다. 포카. 비버전 포카는 뭘까? 머리 스타일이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는 CD랑 DVD. DVD <laughs> 플레이어가 집에 없는데. 오오오오, 원빈님. 앤토니가 나올까요? 포카가? 하나라도? <laughs> 성찬이, 성찬이, 성찬이. 순정제 모았다. 오오오, 은석이. 예쁘다. 내가 보기엔 왠지 이것도 타로이지 않을까? 아, 아니네. 누구? 아, 은석이. <laughs> 누구야? 죄송합니다. 은석. 뽀짝하게 찍어서. 이렇게 일본 앨범 소소하게 6장. 시리얼 입력해볼게요.